자, 이번 시간에는 원과 부채꼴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구십 페이지입니다. 그럼 원은 뭔가? 원부터 생각해 볼게요. 원은요, 평면 위에, 평면에 있고, 이 평면 있죠? 평면 위에 한 점 O가 있습니다. 한 점 있어요. 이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 점. 자, 요 거리를 내가 반지름 R이라 해볼게요. 자, 여기서 거리가 R인 점들. 여기서 거리가 R인 점들. 그 점들을 모으면, 이 점들이 뭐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R로 R이 되는. 자, 이 점은 뭐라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R인. 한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이것, 이 도형. 한 점 O에서 거리가 같은, R로 같은. 이 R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반지름이라고 그래요. 얘를요. 뭐라고요? 얘를 반지름. 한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을 이 모임을 우리가, 이 도형을 원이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뭡니까? R 똑같아요. 반지름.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을 우리가 도형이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요 O를 뭐라 하냐면 요 점에서 거리가 같은 거죠. 그죠? 얘를 원의 중심이라고 해요. 중심. 뭐의 중심? 원의 중심이라 한다. 요게 원의 중심이다. O를 원의 중심이라 한다. 그럼 반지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면 원의 중심에서 원의 아무 한 점, 요 선분 있잖아요. 요게 바로 반지름입니다. 원의 중심에서 원의 한 점, 이 두 개 연결한 요 선분, 요것을 원의 반지름이라 한다. 되겠습니까? 반지름은 뭐 무한대로 많겠죠, 그죠? 근데 다 똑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원의 한 점에 이은 선분을 우리가 반지름이라 그러는데, 원의 특징은 뭡니까? 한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이 모임을 우리가 원이라 그런다. 이 도형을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호와 현에 대해서 할 건데요. 자, 원을 다시 한번 그릴게요. 자, 중심이 원의 중심. 무슨 말이죠? 여기서 거리가 다 같은 점들이에요. 여기 원에 있는 점들은요. 자, 이때 호 에이비가 뭐냐면요. 자, 여기 점 A가 있고요. 원의 점 B가 있어요. 호 에이비는요, 에이비를 양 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요것을 우리가 원의 일부분. A와 점 A와 점 B의 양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 요것을 우리가 호라 그러고, 얘를 어떻게 쓰냐면요. A, B, 호 이렇게 써요. 알겠습니까? 약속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A, B를 끝으로 하는 것은 이것도 있잖아요. 큰 거요. 보통 호는요, A, B 호라 그러면요, A, B를 양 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인데, 사실 A, B 양 끝으로 하는 건 이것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보통 이렇게 썼을 때는요, 호 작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크죠, 그죠? 얘가 작죠? 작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굳이 있잖아요. 선생님, 저는 호를 이걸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요, 요 A, B 사이에 아무 점이나 찍으세요. C 찍고요. 이렇게 써야 돼요. A, C, B, 호 이렇게 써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이거 좀 공유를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예쁘게. 자, 그러면 확실하게 표현했죠, 그죠? 긴 거다 A, C, B다 호. A, B를 양 끝으로 하는 호. 두 가지가 있죠. A, B를 양 끝으로 하는 호는 두 개다. 보통 일반적으로 작은 예를 얘기한다. 그것을 우리가 보통 이렇게 표현한다. 그런데 굳이 큰 것을 표현하려면 A, B 사이에 아무 점이나 찍고 A, C, B, 호 이렇게 쓰자 하는 거죠. 되겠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호라 한다. 호. 호 A, B. 요것을, 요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호 A, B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현 얘기할 건데, 현. 자, 현은 뭐냐면 여기 점 C가 있고요. 이 점 C, D가 있어요. 원 위의 점이에요. 이때 C, D를 연결한 선분. 요 선분 있잖아요. C, D를 연결한 선분. 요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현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현. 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래서 얘를 표시를 어떻게 하느냐? 현 C, D 이렇게 표시할 거예요. 뭐라고요? 요 씨디를 어떻게 표현한다? 현 씨디 이렇게 표현할 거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럼 결국 얘는 뭡니까? C와 D를 연결한 요 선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 오케이? 자, 됩니다. 할선은 뭐냐면요. 할선. 자, 할선이라는 건 뭐냐면 할선은 원 위에 두 점을 잡았어요. 이 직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요 어떻게 돼요? 이 원을 나누죠, 그죠? 나눌 할, 할은 나눈다는 소리거든요. 이 직선, 두 점에 의해서 지나는 직선, 이것을 뭐라 한다? 할선이라 한다. 할선. 오케이? 할선이다. 현과 할선은 다릅니다. 할선은 직선이에요. 그죠? 현은 뭡니까? 두 점을 잇는 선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할선과 현은 다릅니다. 요 선분, 요 씨디를 우리가 현이라고 그러고, 근데 만약에 얘를요, 어, 이거를 이렇게 직선으로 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활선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되면요, 씨디. 이런 현이 되는 거예요. 자, 활선은요, 이거 다 활선이에요. 두 점을 지나면 다 활선이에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다 활선입니다. 원을 나눈다는 소리죠. 이쪽과 이쪽으로, 그죠? 활선이다. 자, 이렇게 호와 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호와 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거 다 지워버리고요. 또 우리가 한번 더 나가볼까요? 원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자, 원은 뭐라 그랬죠? 원은 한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이 도형을 우리가 원이라고 하고, 이 점들을 연결하면 이런 원이 된다. 이것을 원의 중심이라고 하고, 이 원에서 어떻게 해요? 요 원의 한 점 연결한 요 선분을 우리가 반지름이라 합니다. 자, 정리됐죠? 그 다음에 여기 A점이 있고 여기 B점이 있고, 이때 에이비를 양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 이것을 뭐란다? 호 에이비라 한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한다? 호 에이비 이렇게 표현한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C와 D를, C와 D를 잇는 선분, 얘를 뭐라 한다? 현 씨디라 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죠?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이것은 뭐죠? 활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여러분 보시면, 어, 현 중에서요, 제일 긴 현이 뭔지 아세요? 제일 긴 현. 자, 두 점을 연결해서 제일 긴 현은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바로, 바로 뭐냐면, 중심을 지나는 뭐죠? 지름. 자, 우리가 중심, 요것도 반지름이고 반지름이잖아요. 그죠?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걸 내가 이라고 요거 F라 할게요. 얘가 바로 뭐죠? 반지름이 두 배인 지름이에요. 중심을 지나는 현. 중심을 지나는 현. 이에프를, 현 이에프가 바로 뭡니까? 얘가 바로 지름이에요. 지름은 뭡니까? 반지름의 두 배예요. 반지름 두 배. 그래서 현 이에프가 현 길이 중에서 제일 넘버원, 제일 큰 거예요. 그래서 아, 지름도 현이다. 현은 이렇게 연결해도 이거 현이에요. 그죠? 근데 이 현 중에서 제일 큰 게 뭐죠? 지름이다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하고 이제는 어, 부채꼴과 활꼴에 대해서 우리 하겠는데요. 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중심이 있어요. 원의 중심. 자, 그래서 두 점 에이비가 있다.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요거 보세요. 부채처럼 생겼죠, 그죠? 부채처럼 생겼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뭐냐면 부채꼴. 자, 얘 모양을 요것을 뭐라 한다? 부채꼴. 부채꼴이죠, 그죠? 꼴이 부채처럼 생겼잖아. 부채꼴 어떻게 쓴다? 에이오비다. 부채꼴 에이오비. 자, 그러면 부채꼴은요. 부채꼴 에이오비는 뭐뭐로 이루어졌나요? 부채꼴 에이오비는 뭐뭐로 이어졌나요? 뭐뭐로 이루어졌어요? 오에이와 반지름 오에이와. 자, 반지름 뭐뭐 이루어졌죠? 반지름 오에이와 또 반지름 오비와 그 다음에 호 에이비로 이루어졌죠. 그죠? 맞죠? 반지름 오에이와 오비, 반지름 오에이와 오비와 에이비 호로 이루어진 이 도형을 우리가 부채꼴 에이오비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루어진 하고, 그 다음에 이 부채꼴에 대해서 중심각이 있어요. 요각. 자, 각 에이오비. 이것을 뭐라 한다? 이것을 어, 부채꼴 에이오비의 자, 뭐냐면 중심각이다. 요 각을 뭐라 한다? 부채꼴 에이오비의 부채꼴 에이오비. 이 부채꼴의 뭐라? 중심각이란다. 자, 되나요? 중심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음, 자, 부채꼴의 중심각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오에이와 오비의 사이각, 즉, 각 에이오비가 부채꼴 에이오비의 중심각이다. 그래서 우리가 중심각이라 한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그 다음에요. 지금 활꼴이라는 걸 할 건데요. 활, 활. 여러분, 활 이렇게 생겼죠? 이런 식으로. 이래가지고 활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쭉 잡아당기잖아요. 이런 모양이 되잖아요. 그죠? 활꼴이 뭐냐면요. 이렇게 현, 제가 이거 C라 할게요. 씨디라 할게요. 얘는 뭡니까? 씨디는 뭐예요? 현이죠. 현과. 자, 지금 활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활꼴. 활꼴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활꼴은 뭐냐면 얘가 바로 활꼴이에요. 그럼 얘는 뭐로 이루어졌습니까? 현 씨디와 활꼴은 뭐뭐가 이루어졌죠? 그 다음에 요거 호 씨디로 이루어진, 현 씨디와 호 씨디로 둘러싸인 요것을 우리가 활꼴이란다. 요 꼴. 요 꼴 있잖아요. 그죠? 자, 뭐 이거는 뭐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호 씨디와 현 씨디로 이루어진 이것을 우리가 활꼴이란다. 자, 원 오에서요. 현 씨디와 호 씨디로 이루어진 요 도형. 꼭 활처럼 생겼죠? 그죠? 얘는 부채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맞죠? 부채꼴이라 하고 이것은 활꼴이라 한다. 활꼴은 뭐로 이루어져? 현 씨디와 호 씨디로 이루어진 요 도형을 활꼴이라 한다. 얘는 부채꼴이라 하고 요것을 우리가 중심각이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요. 아주 특이한 게 있어요. 자, 이거 하나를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되는데, 부채꼴 중에서도요. 부채꼴 중에서도, 자, 여기다 그려볼게요. 아주 특별한 놈. 자, 이렇게 있으면요. 중심이 이렇게 있어요. 중심을 지나는 현을 뭐라 그러죠? 지름이라고 그러죠. 얘가 지름이에요. 요 반을 우리가 반지름이라고 하고, 요것을 반지름이라고. 자, 여러분, 얘도요. 요거도 부채꼴 맞아요. 얘도 부채꼴 맞는 게 뭐 있습니까? 오에이와 오비로, 오에이와 오비와 어떻게 해요? 호 에이비로 이루어졌죠. 그죠? 그럼 얘도 부채꼴 맞죠? 이, 이 반원도 부채꼴이에요. 그러면 얘는 부채꼴도 돼요. 부채꼴. 부채꼴도 돼요. 그렇죠? 부채꼴도 되는데, 여러분, 얘는 오에이, 오비 반지름으로 되어 있지만, 이 에이비는 뭐죠? 현이죠. 현 중에서 제일 큰 number one, number one, 지름이죠. 그죠? 얘 현이고요. 얘 뭐죠? 현 에이비와 어떻게 돼요? 호 에이비로 이루어졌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도, 얘는 뭐죠? 활꼴이죠. 그죠? 자, 부채 쫙 피면 부채꼴 형태도 되지만 얘는 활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죠? 얘는 반원, 이렇게 반원은, 요 반원은 부채꼴도 되고 활꼴도 되는 특별한 놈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식으로 된 건 뭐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거. 요게 C고요. 요게 D예요. 자, 요런 거는 요 호를 이거라고. 이거는 부채꼴만 되는 거예요. 중심각은 이거고요. 얘 활꼴이 돼요? 안 돼요. 그죠? 그러나 이런 특별한 경우는 부채꼴도 된다. 얘 중심각은 얼마죠? 백팔십 도예요.
자, 반원은 특별하게 부채꼴도 되고 활꼴도 되는 특별한 꼴이고, 현 중에서, 현 중에서 제일 큰 현은 뭡니까? 이거 현이잖아요. 그죠? 제일 큰 현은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 현 중에서 넘버원, 제일 큰 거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됐고요. 자, 그러면 자, 개념 콕콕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니까요. 여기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이 있고 A, B, C, D, 자, E, F, G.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점이 있네요. 둘, 넷, 둘, 넷, 여섯, 일곱 개의 점이 있어요. 원의 점이죠, 그죠? 근데 여기서 중심이라는 건 뭐죠? 중심은 중심에서 모든 거리가, 원의 거리가 다 똑같은 것을 우리가 요 중심이라죠. 중심 O라 할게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A, B, C, D, E, F, G, O 이렇게 있어요. 이건 원의 중심이에요. 자, 그럴 때 여기서 그려라 했죠, 그죠? 그려라, 그려라. 뭐야? 첫 번째, 호 에이비를 그려라. 호 에이비. 자, 호 에이비. 자, 호 에이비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호 에이비, 에이비, 호. 자, 얘를 그려볼까요? 자, 이걸 일 번이라면요. 일 번을 그려볼게요. 어떻게 돼요? 요거죠, 그죠? 호 에이비. 에이비를 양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 자, 이건 아니라 그랬죠? 작은 것을 쓰라 했죠, 그죠? 만약에 큰 것을, 이것을 호 에이비 큰 것을 쓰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아무나 잡아가지고 A, F, B 이렇게 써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근데 얘는 호 에이비는 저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일 번 이렇게 표시했고요. 자, 이 번 볼게요. 현, 현 에이씨. 자, 현 에이씨는 뭡니까? A에서 C 이 선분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현 에이씨. 자, 이걸 이라 할까요? 이가 되겠죠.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 어, 부채꼴. 부채꼴. 자, 부채꼴 씨오디. 자, C 어디 있어요? C, O, D. 여기 있는 거죠. 그럼 부채꼴 뭡니까? 요거죠. 오씨와 반지름 오씨와 반지름 오디와 호 씨디로 이루어진 거. 부채꼴. 되겠습니까? 요것을 우리가 삼이라고 해요. 삼.
자, 사 번 볼게요. 사 번. 자, 사 번은 뭐냐면 지에프 호. 자, 지에프 뭡니까? 이게 지에프죠, 그죠? 이게 지에프예요. 요 지에프의 뭡니까? 지에프에 대한 호에 대한 중심각. 자, 요 호에 대한 중심각은 어떻게 합니까? 오지와 오에프, 반지름 오지와 오에프 둘러싸인 요거죠. 요각, 사이각. 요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중심각이라 한다. 그래서 요것을 제가 사라 한다면 얘가 사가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사. 요각이 사다. 지에프의 중심각, 호. 자, 오 번 볼게요. 자, 현 디에프와 현 디에프와 디에프와 그 다음에 호 디에프로 디에프, 디에프, 디에프로 이루어진, 이루어진 활 모양의 꼴. 자, 활 모양의 꼴. 그렇죠, 그죠? 자, 현 디에프. 자, 디에프 어디 있습니까? 요거죠, 그죠? 현 디에프. 그 다음에 호 디에프, 호 디에프. 이거죠, 그죠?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것이 활꼴이죠. 이것을 제가 오라 하면 얘가 오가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림을 잘 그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 자, 이 번을 보면요. 자, 이 번. 오엑스 문제네요. 그죠? 옳은 것은 동그라미, 틀린 것은 X를 하라는 거죠. 자, 첫 번째. 호는 원의 두 점을 이은 선분이다. 여러분 아니죠? 원이 이렇게 있으면요. 원의, 원의, 원에 있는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은 뭐죠? 현 에이비죠. 그죠? 그래서 일 번은 뭡니까? 틀렸습니다. 그죠? 두 점을 이은 선분은 현입니다. 호가 아니고요. 호는 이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요. 자, 이 번 볼까요? 활꼴은 원의 두 점을 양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이다. 아니죠. 원의 두 점을 양끝으로 하는 이건 호죠. 그죠? 이건 뭐란다? 호라고 한다. 그러니까 일 번도 틀렸고 이 번도 틀렸습니다. 자, 활꼴은 이걸 얘기하는 거죠. 현 에이디, 에이비와 호. 그죠? 이것을 이루어진 이것을 우리가 활꼴이라고 그러지. 그래서 이 번은 틀렸고요. 삼 번 볼게요. 어, 부채꼴은 원의 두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다. 맞습니다. 부채꼴은요, 중심이 있다면요. 자, 여기 C가 있고요.
여기 D가 있다면 반지름 오씨와 오디와 그 다음에 호로 이루어졌죠. 이것을 우리가 부채꼴이라 하죠. 그죠? 그래서 삼 번은 동그라미 이렇게 되겠죠. 자, 사 번. 원에서 길이가 가장 긴 현은 뭐냐? 여러분, 원, 한 원에서요. 가장 긴 현, 이거 현이잖아요. 현. 이거 현이죠. 가장 긴 현은 뭡니까? 중심을 지나는 현. 이 중심을 지나는 현을 내가 이에프라고 하면 이에프. 즉, 뭐죠? 지름이죠. 그죠? 지름. 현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바로 지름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사 번도 동그라미가 되겠다 하는 겁니다.